예, 안녕하십니까. 전주스토리 송승용 TV의 송승용입니다. 저는 오늘 전북대학교 진수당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이곳에 나온 이유는 오늘 바로 전라북도 선거 대책위원회 출범식, 민주당이죠. 더불어민주당 제20대 대통령 선거 전북 선거대책위원회 출범식이 바로 이 자리에서 있기 때문에 나왔습니다. 잠시 후에 저도 한번 안에 들어가 볼 예정인데요. 이번 전라북도 선거대책위원회 출범식에서는 2030 세대 위주로 또 공동선대위원장을 구성했다는 그런 내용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내년도 대선 대통령 선거에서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꼭 승리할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같이 뛰고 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진수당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탄소 중립이잖아요. 탄소 중립 위원장이에요.
넉넉하지 못한 살림 때문에 교복 대신 작업복을 걸쳐야 했던 아이. 공장 노동자의 삶을 살며 후각도 팔도 망가졌지만 현실의 냉정함을 배우게 된 아이. 모두 책임을 피하라 할 때 묵묵히 유족 곁을 지켰던 아이. 그리고 2년 후 유족들은 그 아이에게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북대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남훈 교수입니다. 저기 보시면 그린수소 산업의 중심 전라북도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꼭 대통령이 돼야 저희 전라북도의 중심이 그린수소 산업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 또한 열심히 이재명 후보가 꼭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제가 연구하고 있는 그린수소 산업이 전라북도의 꽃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로컬 지역을 무대로 청년을 주인공으로 청년기획사를 운영 중인 최서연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공동선대위원장으로 활동하게 되면서 단 하나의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청년의 소리를 정책으로 또 이번 대선으로 이루어내자. 또 한편으로 대선과 정치의 이야기를 우리 청년들이 더 이상 못 듣지 않게 잘 전달해보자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1020 선대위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10대, 20대 우리가 더 주도적으로 운영할 수 있고 참여할 수 있는 대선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강한 전라북도 이재명과 함께합니다. 대선 승리 전북이 합니다. 여러분 함께 박수로 승리를 각오하시죠.
공정하고 정의로운 사회, 생명을 보호하고 존중하는 안전한 사회, 포용적 복지국가를 구현하는 통합된 사회, 한반도 평화의 새 시대를 실현하는 대한민국 건설, 전북과 함께 대한민국 대전환, 민주당의 승리, 국민의 승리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전라북도 이재명과 함께합니다. 대선 승리, 전북이 합니다.